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홉 시에 마러라 어, 골드를 벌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보세요?
연희 누나, 노기르 난이도가 너무 쉽다는 말이 있는데 오트로 할래요?
예.
오트?
우리 그러면 첫, 처음에 들어가서 무력 실패만 다섯 번 할걸?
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오트로 줄이자고 말한 거였거든요. 아, 그래?
<laughs>
어, 일단 그러면 제가 영상 하나 보고 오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전화 주세요. 여보세요?
연희 누나, 한 시간 하고 노래방 룰 고?
어. 오케이, 고.
아니, 이 가문까지인데 한 시간은 부족한데?
이제 정신 차렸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번 주 에키드나를 생각해가지고 제가 그런 거긴 하거든요. 솔직히 그때 박서림의 고이트롤 쇼가 없었으면 <laughs> 진짜 금방 끝났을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연희 누나는 어떻게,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연희 누나?
우리는 뭔가 항상 이슈가 있잖아.
그러면 칠 트, 칠 트.
<laughs> 아니야, 그러면 깔끔하게 오트로 가자.
그러면 오 트 가시는 거죠, 오 트? 근데 이렇게 오 트 했다가 실패하면
아니, 그러니까 너는 왜 그거를 생각 안 하고 자꾸 팔랑귀야. 누가 자꾸 거기서 바람 집어넣는 거야, 너한테.
십 트!
너 진짜 팔랑귀구나. 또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서 또 shift로 가는 거야?
<laughs>
<laughs> 야, 로마러.
예, 말씀하십시오.
너 정확히 정해, 지금.
오케이, 두 시간 노래방! 그냥 오늘 돈 먹고 날라!
<laughs> 어, 야야야야야야야, 대성공 지금 떴다 떴다 떴다.
그러면 짜웅이당님 이분 열심히 뽑고 있는데 바로 대성호 뜨자마자 버리고 가버려.
<laughs>
짜웅이당님 그 이런 취급 받았는데 괜찮으세요? 아니, 열심히 옆에서 만들고 있는데 대성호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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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데 이거 이런 취급 받아도 괜찮은 거예요? 빡갱 갑니다. 네, 갑시다.
자, 바로 삼 법을 들어갑니다.
이, 이거 연희 누나 들어가야 되는 거죠?
어, 어, 넌 나가, 넌 나가.
오케이 오케이, 마침 내가 억울하다. 그 내부 무력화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너는 별거 없는 거니까 절대 실수하지 마시고.
어. 야, 했어. 나 나왔어. 나 좋은데?
나이스.
무력, 나 무력 좋은데?
뭐야?
와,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 삼, 삼 버블.
음.
마로야, 일어나서 딜해야지. 마로야, 그 음만 할 게 아니라 계속 딜을 빡세게 하세요.
예.
뭐, 뭐 다 넘어왔다, 뭐 다 끝났다 생각하지 마시고 삼 버블 있어요.
예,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언제 일어나세요, 도대체? 일어나세요.
이 보스가 나를 보고 있다 보니까 일어나세요. 어, 일어나셨네. <laughs> 까비염 비상기 있었구나.
일어나세요.
자, 이제 백십오 줄 때 연희 누나가 해줘야 되는 그 패턴입니다.
너는 안 쳐?
예, 저는 딜해야 돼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마 그럴 겁니다. 자, 쳐주세요.
쳤어요?
쳐주세요.
됐다.
뭐야? 아이씨.
뭐야?
아니, 개뿔이 뭐 괜찮은데 진짜.
내가 다, 다 해주, 다 해준 것 같아. 저 돈 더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이거 마루님한테 돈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다 해주긴 했죠.
여기서 잘해야 되거든요?
연희 누나가 여기 무력화 다 해줘야 돼요.
제가, 제가요?
예예, 피하면서.
그럼 본인은 뭐 하세요?
저는 팔 불어야 돼요.
그래요? 아 근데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놀라는데 괜찮은데? 아 뭐야? 아 이거 아니, 왜, 왜 안 돼?
야 이거 아 이거 회수 있었으면 됐겠다. 야 근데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빨리 팔을 뿌르고 하면 되겠다. 오!
아니면 팔에다가 초각 박아. 초각 초각을 젖댔어. 아리에 올려줄 테니까.
아 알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예, 다녀올게요.
오늘 빠르게 한몫 챙기겠고.
확실해요?
지금 느낌상 상당히 살만해 보입니다.
야, 마라야, 너 밖에서 일 안 했어?
어? 나 잡았는데?
이거 외부 쫄 안 잡으면 이렇게 나와지거든요.
너무 대충 잡았... 뭐지? 어, 전판에 잘 됐었는데?
외부, 저 내부에 들어가서 무력이 일 시켜놓으시고 일을 안 하신 거예요?
예, 여기 저는 뭐 개풀이 별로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거기 너무 한가하게 그렇게 하신 거예요. 지금 저는 안에서 쇠가 빠지게 무력을 이리 놓고 저리 놓고 돌아다니면서 하고 있는데 제대로 합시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맞네. 아, 오트 했으면 이제 삼 트 남네 벌써. 벌써 끝났네 거의.
아니 그러니까 제발 좀 들으세요, 마로님. 어떻게든 뭔가 사건이 일어난다니까요. 저희는 그냥 넘어간 적 일어나세요.
아 근데 한 번 누울 때마다 일어나세요 하시는데 그쪽 내가 이번 판 하면서 얼마나 눕는지 안 눕는지 내가 지켜보겠어요. 일어나세요.
<laughs> 일어나세요.
저는 기상기가 없답니다.
<laughs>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laughs> 예, 예.
도대체 기사 기준.
이거 저 스킬 좀 아끼게 빵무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
진짜 아깝지만 정말 아덴 하나 털었어요. 이거 정말 눈물을 머금고 턴 겁니다 이거.
네, 지금 하는 중. 됐어요.
예. 어, 뭐, 뭐야? 뭐 하냐고!
야, 나는 진짜 스킬 쓸 거 다 썼어.
됐다면서요! 됐다면서 왜 안 하냐고!
너도 좀 스킬을 넣어라, 한두 개 정도는. 내가 무슨 디투 워로드도 아니고 뭐 좀 해라, 좀 하나 정도는.
내가 스킬 다섯 개를 넣었다. 스킬 다섯 개를 넣었어! 회수를 안 던졌네. 방금 회수 던졌나요, 여니 누나?
네.
오케이, 그럼 인정. 나의 잘못.
아, 아, 나 모르고 각성약 눌렀어.
아니, 상관없어요.
필요 없겠지?
무력만 잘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무력만 잘하면 된다는 뜻은 여니 누나만 잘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저 자식이 진짜.
라고 말하면 뭔가 좀 많은 저항을 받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없던 말로 하겠습니다. 백사십 줄이 양쪽 나뉘는 거, 그리고 백십오 줄이 아까 여니 누나 카운터 패턴, 육십 줄이 여니 누나 무력화 패턴, 삼십 줄이 여니 누나 무력화 패턴.
후. 네. 아, 진짜 아니 너무 할 일이 많은데?
<laughs> 저는 카운트 이미 털어버려서 없어요. 카운터 없어요.
네. 어, 실패했어요.
예, 방금 뒤질 뻔했어요 저.
<laughs> 멀었어 너무. 저것도 아예 저 위에는? 한시는?
예, 아쉽게 됐습니다 저거는. 이러면 에스더 게이지가 안 모여가지고요. 잠깐 멈췄다 가겠습니다.
네. 근데 한시 한 번만 딱 쳤으면은 모이긴 했겠다.
아, 제가 그때 카운터 쿨이라 가지고 안 됐어.
아 그쵸 그쵸 네. 어?
이 카운터 쳤으면 딜 타임 나와 좋았을 텐데.
어, 음. 어?
카운트 쳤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 됐습니다.
마로님은 카운터 스킬을 안 들고 오신 거예요?
아, <laughs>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또 사이클 돌리는 라운드 보통 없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아. 어 가드 가드!
예, 저가
하나 둘 셋 넷! 아 뜨거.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어차피 맞을 건데 하나 둘 셋 넷은 왜 하시는 거죠? 약간 눈 질끈 감는 타이밍을 말씀하신 게 아니고요.
<laughs>
<laughs> 아, 여기 팔에다가 초각성기를 꼽아버리겠다.
아까 제가 하는 얘기 들은 거 맞아요?
아, 죄송합니다. 안 듣고 있었어요.
아, 아 예.
뭐라 말씀하셨었어요?
아까 팔에다가 팔에다가 이따가 아리아 써줄 테니까 초각성기 쓰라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어, 언제 말했지?
아까요!
우후!
후.
일관문 우나라의 그 오트가 황배렸을지도?
이거 옷 황배는 무슨 환불이지 이놈아 새끼야.
그래요? 음, 이거 왜 이렇게 자꾸 느린 거지?
누가 수락을.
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어? 어. 이거 뭐 금방 깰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이야.
일어나세요 제발.
여름나 그 코로 부는 리코더 입으로도 해요?
돈 주면 합니다.
그러면 코 했다 입 했다 코 했다 입 했다 한 적 있어요?
있죠.
여름나 그 코코더는 따로 연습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그 처음에 하셨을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어 코로 한번 해보라고 하길래 코로 했는데 생각보다 잘 되는 거예요. <laughs> 그때 갑자기 저의 재능을 발견했죠.
오호. 오. 바로 이 감으로 원투 가버려 이제.
아, 버려야지 삼법을.
버프 주십시오. 버프 빨리 주십시오.
저 죄송한데 다 들어가 계세요?
아리아도 주십시오.
죄송한데 아리아도 들어가 계세요? 제발 버프 창이나 확인하세요. 무력 되나요? 마로님?
무력은 여리 누나가 해야죠.
저 혼자 이거 다 하라고요? 마로님은 어디 산책 갔다 오셨어요?
저는 방금 저 방금 톱니 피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홍립이요? 이거 일로 오세요.
폭립! 폭립 땡기네.
<laughs>
갑자기 근데 궁금한 거 생겼습니다.
예, 뭐죠?
여리 누나 집에 하모니카 있습니까?
하모니카 없습니다.
하모니카랑 코코더랑 아니면 입에도 리코더.
아, 근데 하모니카 내가 사실 연습을 해봤거든?
예예.
하모니카 너무 해보고 싶은 거야, 코로. 그래가지고 제가 연습을 해봤는데 하모니카는 들숨날숨이 있어야 되잖아요.
코로
음, 음, 이게 안 되더라고요.
안 되나? 어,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렇게 하모니카 써먹고 안 되겠네 하셔서 그 당근마켓에 파셨다는 사실인가요?
아, 아니요?
다행입니다. 잠깐만, 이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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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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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야, 이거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와우!
이야! 순두부네.
와, 씨!
말랑말랑하네.
와, 씨, 놀래라!
말랑말랑하네. 아하. 근데 치니까 톡 부러지네.
마무리!
타타타타타타타타.
<laughs> 예?
연이 마무리해요.
어, 된대.
어, 마무리 되네.
오!
어, 저게 되는데?
어, 되네?
<laughs> 뭐야, 왜 저렇게 쉽게 게임?
어?
일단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하브 사 인 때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마로님. 마로님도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예, 한몫 잘 챙겨갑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주십시오.
예, 쉬십시오. 우후! 돈 땄다, 돈 땄다!
오세요, 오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보세요, 보세요. 구독해줘봐, 구독해주세요. 여보세요, 자니, 자니.